그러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으신 이 사건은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은 직후에 벌어진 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병이어 사건은 저녁에 벌어진 일입니다. 이 오병이어 사건 현장에서 12명의 제자가 15,000명의 사람들에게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를 나누어 주는 이 일은 보통 일이 아니었습니다. 오병이어 사건 전에는 예수님이 12 제자를 부르셔서 전도를 보냅니다. 예수님도 그렇고 제자들도 그렇고 피로가 누적이 되었고, 그래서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쉼, 안식이었습니다. 예수님도 피곤하셨을 텐데 예수님은 쉼을 먼저 취하지 않으시고 기도를 선택하셨죠. 예수님은 아무리 바쁘고 피곤해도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인 이 기도를 가장 중요하게 여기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영혼을 성령 충만하게 해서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기도를 선택하셨습니다. 육체가 피로해서 쉼이 필요하지만 영혼의 생명, 영혼의 불씨를 꺼지지 않게 하려고 육체의 희생을 감수할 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몸도 피곤치 않게 하시고 우리 영혼도 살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쉬셔야 할 시간에 예수님은 쉬지 않고 기도를 하셨습니다. 자, 이것은 여러분 우리에게 쉬지 말라는 게 절대 아니라 결국 기도가 쉼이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육신을 희생하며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 그 사람을 먼저 주의 나라와 주의 의를 구하는 사람으로 여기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육신의 소원과 영혼의 소원을 더해 주신다. 이게 뭡니까? 주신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주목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제자들은 왜 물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몰라봤을까요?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마음이 둔하여졌다. 무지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불신앙입니다. 이 두 가지가 제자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이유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건에서 교훈을 얻어야 됩니다. 오늘 이 사건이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여러분, 우리 인생과 신앙에 찾아오는 위기는 우리의 믿음의 시야를 좁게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또 하나 교훈이 있습니다. 항상 깨어있으라는 교훈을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지금 제자들이 큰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잠시 잠깐이라도 깨어있지 않으면 이전의 은혜와는 단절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매일 말씀 묵상과 기도로 깨어있으며 여러분, 영혼이 둔해지지 않도록 항상 성령 충만하도록 여러분의 영혼을 가꾸시는 귀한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